저는 솔직히 기우 임대 안 보낸다는 소리까지 나올 정도로 이게 초장부터 이렇게 얘가 분위기 잡고 갈 줄 몰랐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69억이잖아요. 68억, 69억 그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 정도면 call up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괜찮아요. 이 옵션으로는 충분하죠. 브로야는 어땠나요? 못 파는 이유까지는 확인한 것 같습니다. 이래서 못 파는구나. <laughs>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우리가 이제 완벽하게 확인을 한 것 같고, 브로야의 스탯은 big chance miss 한 번, 한 번 넘어지고 항의하기 한 번. 아, 정말 별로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왼쪽에 오른쪽에 은쿤쿠 둔 게 훨씬 낫더라. 그리고 제 말대로 제임스 스토퍼로 두니까 훨씬 더 괜찮죠? 확실히 바디아실도 무리가 없고 구스토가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듀스베리올은 조금 아쉽고 아직은 조금 아쉽고 요르겐센하고 산체스도 뭐 별다를 거 없었고 은쿤쿠 치고. 근데 사실 셀틱하고 클럽 아메리카를 비교해보니까 좀 비교하기가 조금 좀 모할 정도로 약한 팀이라서 라비아가 전 기대가 돼요. 전 다른 선수보다 기회만 많이 받는다면 라비아가 진짜 요번에는, 그러니까 지난 시즌은 파머가 일을 냈다면 이번 시즌은 라비아가 일을 낼 것 같기는 해. 그리고 오늘은 마레스카 입장에서도 뭔가 더 실전 감각을 끌어올려야 된다고 생각했는지 몰라도 수비를 크게 바꾸진 않더라고요. 계속 하더라고요. 7회는 어떨 것 같나요? 슈팅 걷어내는 것까진 좋았는데 좀 아쉬웠어. 그러니까 7회는 이 늘 마레스카 전술에 어울릴까? 왜냐면 직선적으로 확 밀고 올라가서 박스를 그냥 타격하는 게 제일 좋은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선보일 수가 없잖아요. 아예 윙으로 빠지지 않는 한. 근데 윙으로 쓰지는 않을 것 같고 그거는 7회도 부정했거든요. 자신이 윙으로 나오는 건 7회도 부정을 해서. 아, 근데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듀스베리올 폼은 아직까지 아쉽거든요. 근데 얘는 확실히 마레스카 밑에 있었다라는 느낌이 나는 게 겹치질 않더만, 그러니까 측면으로 나가야 될 때, 그러니까 mezzala죠. 소위 말하는 mezzala. 측면으로 나가고 들어오는 게 은쿤쿠보다 나아요. 근데 경기력은 은쿤쿠가 더 좋거든요, 폼은. 그러니까 듀스베리올이 최근에 좀 아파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약간 개인 폼은 올라와 있는 느낌이 아닌데 위치 선정하는 거 보니까 마레스카가 왜 잘 썼는지는 알 것 같아요. 왜 잘 썼는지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러니까 은쿤쿠 첫 경기하고 지금 듀스베리올 첫 경기를 비교하면 은쿤쿠는 거의 자리를 못 잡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약간 그 개인적인 능력으로 이렇게 헤쳐나가는 느낌이지. 은쿤쿠 드리블 보면서 저 하나 느낀 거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월클급 하나는 샀다. 이제껏 계속 어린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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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 보일리 체제에서도 그 급의 하나는 샀다. 그러니까 부상이 많았던 거죠. 바디아실 확실히 무난무난했어요. 그러니까 바디아실은 중앙이 아니야. 아, 그 바디아실의 중앙은 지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가 뭔가 한번 말리기 시작하면 끝없이 말리는 스타일이라. 근데 진짜 윙어는 사야겠더라. 솔직히 저는 마두에케하고 스털링, 무드릭 다 만족스럽진 않아요. 그리고 마레스카 체제에서 얘들이 그 지난 시즌 봤잖아요, 우리가 얘들이 어땠는지.
마두에케는 번뜩이는 게 있지만 기복이 워낙 심해서 선발감은 아닌 것 같네요. 우윙 보강해야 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전 마두에케가 다 좋은데 재능도 있고 드리블도 번뜩일 때가 있는데 동료 이용을 너무 못해. 근데 이제 포체티노 전술 때는 그게 또 어느 정도 먹힐 수 있지만, 아, 마레스카는 되게 유기적으로 좀 이끌어가려 그러는데 공격까지. 결국에는 카이세도가 될 텐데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오늘 라인업 생각 안 하고 포파나가 여기 있는 게 낫고 바디아실이 여기 있는 게 낫고 이게 이제 쿠쿠렐라가 돼야 되는데, 아, 라비아 넣어주고 싶긴 한데 엔조가 들어간 다음에 카이세도하고 엔조하고 이렇게 계속 스위칭하고 어쩔 땐 카이세도가 이렇게 가준 경우도 있을 것 같고 좀 카이세도가 좀 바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파머가 여기 있어주면서 그리고 이거 이제 이건 잭슨이겠죠. 어차피 잭슨이 이렇게 측면으로 나가니까 은쿤쿠가 이렇게 들어오면 되고 결국 5명은 유지가 돼야 되니까 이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파머를 우윙에 두고 듀스베리올 메짤라는 별로인가요? 그건 아직 실험을 안 해봐서 저도 이것도 그냥 생각이잖아요. 카이세도도 실험을 안 해봤으니까 그냥 전 에콰도르에서 보여준 모습으로만 얘기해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마두에케를 빼고 차라리 듀스베리올을 넣는 게 낫다. 그래서 메짤라로 어차피 들어오고 측면으로 나가줄 수 있으니까요. 왜냐면 공미로 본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파머를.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은쿤쿠 파머 공존이 살짝 애매한 게 둘 다 최적은 2선 중앙에 배치하는 건데 그럼 카이세도, 엔조, 듀스베리올은 어디에? 이러다 보니까 은쿤쿠든 파머든 둘 중에 한 명은 측면으로 가는 게 잦을 것 같아요. 포든 마냥. 아까 다들 예상한 대로 잭슨이 나온다면 이제 파머가 측면으로 가는 일이 많아질 거고 오시멘이라면은 저는 은쿤쿠가 측면으로 가는 일이 많아질 것 같아요. 그 라비아는 카이세도 배터리로만 두기는 진짜 아까운 것 같아요. 오히려 얘가 초반에 이렇게 밀고 들어가고 약간 PK 만들어낸 것도 그렇고 후방에 내려가고 라볼피 하나도 해주고 끊어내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카이세도도 없고 엔조는 이제 후반부에 들어왔고 그러다 보니까 역할이 좀 많거든요. 지금 이거 저거 이거 저거 시켜보는데 그거 다 괜찮아요. 저는 한 포지션만큼은 제대로 된 보강이 있어야 우리도 이제, 근데 아스날 쫓아하는 것 같기는 해. 아스날이 처음에는 자신들의 위치도 그렇고 지금 첼시도 그렇죠. 위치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유망주들, 외데고르도 그렇죠. 레알에서 나온 유망주, 이렇게 유망주들을 끌어모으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영입하죠? 좀 굵직굵직하게 가잖아요. 팀이 만들어지고 나서는 어느 정도 팀을 유망주들로 맞춰놓은 다음에 여기서 터진 애들을 쓰면서 팀이 완성이 되면 이제 굵직굵직하게 가자. 약간 이 느낌으로 가나 봐요. 제가 볼 때 챔스를 복귀하면 확실한 놈을 데려올 것 같네요. 아, 우리도 빨리 챔스 복귀해야 되는데 그런 거 생각해보면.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저녁에 뵙겠습니다. 저녁에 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녁에 봬요.